오늘 이 114편에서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무엇을 행하셨으며 또 그 행하신 일로 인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을 보이는가 하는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114편은 굉장히 짧으나 그러나 출애굽의 역사가 아주 잘 선명하게 기록되어 있고 그 출애굽의 역사, 그 구원의 역사 앞에 구원받은 백성들의 반응이 또 온 우주가 반응하는 것들이 기록됩니다. 먼저 1절을 보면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라고 얘기하며 출애굽의 대상이 이스라엘이라는 것을 나타내고, 그리고 출애굽, 그 탈출 애굽이 그 근거가 하나님이심을 여기서 나타냅니다. 이스라엘이 스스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하여 나온 것이죠. 그 똑같은 표현이 그 다음 후반절입니다. 1절 후반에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라고 기록합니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구약의 이 글귀를, 특별히 이 시편 내용이나 이런 걸 보면은 반복적인 것이 계속 나옵니다. 이스라엘은 야곱의 집안이요, 애굽은 언어가 다른 민족입니다. 똑같은 말이, 표현들이 지금 달리 표현되고 있죠. 그런데 나올 때, 나온 다음에 어떻게 되죠? 2절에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유다는 <coughs> 이스라엘 전체를 의미합니다. 유다가 이 이스라엘의 어떤 그 대표 지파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전체가 출애굽의 대상, 이스라엘 전체가 출애굽으로 끝난 것이 결코 아니라 여호와의 성소가 되었다는 것이죠. 여호와의 성소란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는 곳입니다. 성도 여러분, 출애굽 그 자체는 엄청난 역사인데 그것보다 더 큰 역사는 출애굽 이후의 모습입니다. 만약에 출애굽 단 다음에 아무런 모습 없이 그냥 이스라엘로만 남는다면 우리가 민수기에도 잘 알다시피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그러한 죄인의 본성만 나타날 따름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중생함을 받았습니까? 거듭남을 받았습니까? 의인이 되었습니까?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까? 그렇다면 그리스도인 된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완전히 바뀌었다는 것에 의미를 두어야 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와 허물이 우리를 짓누르는 노예 상태가 아니라 새 주인, 바로 하나님, 바로 그리스도의 소유된 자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완전히 신분이 바뀐 것이죠. 완전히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바뀌어버린 것입니다. 애굽을 나오기 전의 모습은 애굽의 종이었습니다. 그때는 애굽이 왕이었고 애굽이 주인 되었습니다. 애굽이 죽어라 그러면 죽어야 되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출애굽 다음에는 어떤 모습이 되었죠? 여호와의 성소가 되었다는 얘기죠. 여호와의 성소가 되었다는 얘기는 여호와께서 항상 함께 계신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출애굽 이후에 광야에서의 어떤 모습들은 민수기에 정확히 나옵니다. 근데 그 민수기에 나와 있는 첫 장, 1장이 무엇입니까? 바로 각각의 지파별의 계수요. 2장은 바로 그 계수된 이스라엘 지파의 편성입니다. 그 편성에 각각 3개 지파씩 동서남북에 설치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 중앙에는 무엇이 있죠? 바로 성막입니다. 그 성막 안에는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고, 그 지성소 <laughs> 안에는 언약궤가 있죠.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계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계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이요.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 그 광야 행진하는 동안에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그 언약궤 바로 위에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같이 동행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 존재했었던 모든 족속과 백성과 언어와 모든 나라들이 직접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직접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그 언약궤 위에서 임재하십니다. 그리고 그 임재하심의 상징의 움직임에 따라 그 유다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은 전부 다 이동하게 되죠. 성도 여러분, 출애굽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출애굽했으면은 바로 출애굽의 모습이 여호와의 성소가 되느냐 안 되느냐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누구로부터, 그리스도로부터 구원을 받았습니까? 그것은 진정으로 새 생명을 받은 아멘이요 할렐루야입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냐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지 아니한다면 어떻게 되죠? 다시 더러운 영들이 다시 들어와서 나를 지배해버리고 맙니다. 출애굽에 중요한 것이 중요한 거지만은 출애굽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의 영의 지배를 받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2절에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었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출애굽의 감격으로 끝나지 말고 새 사람으로 걸어가라 하는 얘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들이 되라는 얘기입니다. 더 이상 세상의 노예가 되지 말란 얘기입니다. 더 이상 인생에 의지하는 그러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하나님의 성령이 내재함을 받은 자, 하나님의 성령 그리스도의 영에 지배를 받고 그 영에 순종하는 자가 되라는 말입니다. 전혀 다릅니다. 전혀 다릅니다. 우리가 출애굽했다면 우리는 여호와의 성소입니다. 우리가 출애굽했다면은 더 이상 이 세상에 살지만은 이 세상이 땅을 딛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땅을 딛고 있는 것이죠. 그 반응이 어떻습니까? 바로 3절에서부터 7절까지 모양입니다. 우리가 여호와의 성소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땅이 되었습니다. 그것을 바라보고 바다가 도망합니다. 요단강이 물러납니다. 산들은 뜁니다. 뛰는 것이 기뻐서 뛰는 것도 있지만은 7절에 보면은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서 떨기 때문에 뛰는 것도 있습니다. 4절에 바다야 네가 도망함이 어찌미뇨 요단아 네가 물러감이 어찌민가. 6절에 너희 산들아 어떻게 숫양처럼 산들이 뛰놀겨 작은 산들이 어린 양처럼 뛰놀고 떠느냐 하는 얘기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어느 역사 한 구탱이나 어느 한 지구의 한 구석에서 일어나는 것이 결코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는 중앙에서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역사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통해서 나타나고 그 역사는 교회들을 위해서 나타납니다. 구약에서의 이스라엘이, 유다가 이제는 하나님의 교회로 새롭게 나타납니다. 성도 여러분, 모든 이 말씀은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어감을 증언합니다. 그리고 그 성취가 이 신약시대 교회를 통하여 또한 나타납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받은 자요, 우리가 바로 하나님이 늘 내재하시고 임재하시는 바로 그 성소입니다. 교회가 그래서 중요합니다.
교회가 그래서 모든 역사의 중심이 됩니다. 교회가 흥왕하는 그 나라는 그 나라가 강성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 동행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쇠퇴하면 그 나라는 시들어져 갑니다. 그것은 모든 이 인류 역사가 지금 증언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인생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서 온전히 순종의 길로 걸어가고 하나님을 찬송할 때 우리는 늘 새 힘을 얻고 지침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갔을 때 우리는 우리 자신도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는 서서히 시들어가고 맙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을 돌이켜 보았을 때, 이 나라와 민족을 돌이켜 보았을 때, 또 세계사를 보았을 때 늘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시편 114편을 통하여 우리가 단지 출애굽의 존재뿐만 아니라 출애굽 이후에 하나님의 성소가 되었음을 찬양합니다. 호흡이 남아있는 그 순간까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또 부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살려주옵소서. 여러 가지 악한 세력들, 그리고 이 신앙적으로 혼합된 세력들이 이 나라를 흔들고 흑과 백을 섞어버리는 그러한 시대에 살고 있사오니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나라가 오직 하나님 앞에 거룩한 나라, 거룩한 백성 되게 하옵소서. 이 일에 쓰임을 받는 이 진리와 제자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교회가 더욱더 흥왕하는 이 한반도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바다와 산들이 두려워 떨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이 대한민국과 민족과 대한민국에 세워진 주의 교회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드리는 모든 예배 그 처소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체험하는 귀한 예배 시간이 되게 하옵시며 하나님의 영광 그리고 하나님의 기쁨이 충만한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